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미니쿠퍼 클럽맨 기본형 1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4년식, 주행거리는 87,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 살펴보시면 본넷 쪽 붓터치 아주 살짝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범퍼 쪽 컨디션 살펴보신 후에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많이 티나지 않고요. 앞쪽 6.02로 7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7.40으로 95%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네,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뒤에 보시면 2열 공간 있습니다. 네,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 옆쪽에는 컵홀더 이용 가능하세요. 계기판 주행거리 87,011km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컨디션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위쪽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요. 2열까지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ECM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AV 시스템 들어가 있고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네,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AUX USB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음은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음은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네, 미션 쪽 살펴보시고 그 옆으로 엔진 쪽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앞타이어 편마음은 없고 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음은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미니쿠페 클럽맨 기본형 1세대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